이게 냄새가 이렇게 가다가 거꾸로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제 주인님 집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이 여기 환풍기에다가 여기서 냄새를 딱 막아주면 냄새를 딱 막잖아요. 이렇게요. 이러면 냄새가 안 올라올 거라 생각을 해요. 요 환풍기가 이거예요. 여기 보면 이런 거 팔죠.
냄새 차단.
냄새 차단 환풍기 해갖고 여기, 여기 여기다가 냄새를 막아주려고 이런 댐퍼가 달린 환풍기를 달아줘요.
아. 네.
자, 얘는 이제 상관이 없는데 얘가 문제인 거예요. 구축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냄새가 이렇게 나가서 올라가는 것까지는 다 똑같은데 이게 콘크리트 벽이 아니고 조적벽인 집이 많아요.
음.
벽돌을 이렇게 쌓은 거죠. 벽돌. 자, 벽돌 우리 여기 여기 보면 여기 벽돌. 요거잖아요. 요거 벽돌.
네.
요거 벽돌. 자, 요, 요 화면에서도 보면은 냄새가 일로 나가요.
그 틈새로.
일로. 이 틈새로 나가는 거예요. 요, 요로 이제 환풍기가 딱 꽂히는 거죠. 이렇게 딱 꽂혀갖고 여기서 막 담배를 피면 요렇게 쏙 나가서 위로 쭉 올라가면 되는데, 문제는 그 담배 냄새가 쭉 올라오다가 이 틈으로 다시 들어오기 시작을 해요.
네.
요런 틈으로. 그럼 담배 냄새가 이렇게 가다가 요 틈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미장을 쌓으면 되지 않을까요?
하면 돼요.
그럼 냄새가 차단이 좀 될까요?
그렇죠. 냄새가 좀 많이 차단이 되겠죠. 이거를 막으면 되는 거니까요. 자, 그러면은 원래는 아파트라는 게 조적을 쌓았으면은 여기다 미장을 깨끗하게 해놨어야 돼요.
네.
딱 막아놨어야 돼. 근데 이게 안 되어 있는 집이 훨씬 많아요.
옛날 구축.
옛날 구축들. 이거 다 빼먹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돼 있다고 해도 막 듬성듬성 돼 있거나 여기 보시다시피 안 돼 있잖아요.
아. 그냥 바로 거기 위에 타일을 붙인 거예요, 그러면?
예, 여기다 막 여기도 막 위에 보면 요런, 요런 틈새들 있죠. 이런 틈새들.
네.
여기 틈새들 냄새가 다 올라오는 거예요. 환풍기랑 상관이 없이.
아.